자, 저 사람만큼 돈이 많은 게 아니면 그렇게 투자하지 말라라고 한 얘기는 사실은 투자 시장에서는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일 수밖에 없는 게, 시장의 반대 방향으로 움직여도 나는 죽지만 그 사람들은 아무 상관없습니다. 저는 이제 주식시장에서 참고를 해야 되는 내용인데 뭐냐면은, 여러분들도 주식시장, 코인시장, 뭐 여러 가지 투자시장을 겪으시면서 되게 많이 본 뉴스 중에 이런 것들이 있을 겁니다. 자, 유명, 그냥 유명도 아니고 자기가 그냥 투자 좀 잘한 개인 이런 분들도 대단하지만 그런 수준이 아니라 진짜 막 어딜 이끄는 수장이신 분, 뭐 딱 저명한 기업에 소속되신 분, 이런 분들 이름 땅땅, 이름이나 뭐 기업명이 땅땅 있고 뭐뭐 어디 투자 보유 이렇게 하고 있다, 이런 기사들 지속적으로 나오고 계신 거 알 겁니다. 물론 뭐 똑같은 사람이 반대해서 이제 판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런 유명한 분들이 뭐를 보유했다, 이번에 매입했다, 샀다라고 말하는 기사에 대해서 너무 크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물론 이분들이 샀다라는 사실이 없는 것보다는 좋은 소식인 건 맞습니다. 그러니까 쓸데없는 뉴스다 이런 얘기는 아니에요. 근데 생각하는 것보다 그거를 어마무시하게 생각하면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 합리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면 이런 뉴스를 엄청 자주 보지 않으면은 함정이 되어버리는데, 저 사람들이 잘못한 것도 아니에요. 저 사람들이 거짓말을 했다, 뭐 작전을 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음모론 얘기는 제 방송에서 안 하니까 그런 얘기가 아니라, 왜냐면 아까 제가 왜 어마무시하게 누구나 다 아는 저명한 기업, 이런 유명 소속되어 있으신 뭐 운용하시는 분들을 가지고 얘기했냐면 그걸 알아야 돼요. 이분들의 투자 자산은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이 인플레이션 hedging 수단으로 기능할 것이다라는 생각을 10년짜리로 예상하고 계시는 분들도 지금부터 투자를 합니다. 왜? 지금부터 투자를 해도 10년 동안 투자할 자산이 있으신 분들이니까. 심지어 그렇게 10년 동안 분할해서 투자를 해도 전체 자산의 10%도 안 될 겁니다. 테슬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사실 빌 게이츠가 앨런 머스크가 이제 코인을 가지고 노는 모습을 보면서 비난하는 듯 보였지만 사실은 당연한 얘기를 해준 거예요. 자, 저 사람만큼 돈이 많은 게 아니면 그렇게 투자하지 말라라고 한 얘기는 사실은 투자 시장에서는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일 수밖에 없는 게, 이분들은 뭐 예를 들어서 요즘 유명하신 캐시우드나 뭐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이나 뭐 이런 뭐 여러 사람들 있죠. 이런 사람들은 2019년부터 투자를 했다라고 쳐서 코로나가 터졌어도 코로나가 터진 2020년에도 계속 투자 자산을 쏟아 부을 수 있는 사람들이, 이 사람들의 매입이나 매집이든 투자든 뭐가 됐든 작전이고 할 필요도 없이 분할 매수로도 5년은 끌고 갈 수가 있어요. 즉 지금 시점에서 저 사람의 전체 투자 자산 중에 30% 이상을 투자했다라는 기사가 아니고서는 어떤 유명하거나 거대한 기관이나 기업에서 투자했다라는 사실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생각한 것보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안 나온 것보단 나오는 게 좋은 기사지만 눈으로 봤었을 때 느껴지는 어떤 대단함에 비해서 시장은 의외로 전혀 반대 방향으로 움직일 수도 있고, 시장의 반대 방향으로 움직여도 나는 죽지만 그 사람들은 아무 상관없습니다. 떨어지면 마이너스 30%가 가면 더 살 거예요. 왜냐면 지금 투자한 자산은 전체 자산 중에 3%도 안 될 거거든요. 그걸 알아야 돼. 스카이보이 김건우님, 그렇군요. 그죠? 네. 이게 뭐 음모론 생각할 것도 없고 그냥 이게 팩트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부터 뭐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코인을 선택하시는 유명하신 분들 많죠. 그분들이 틀렸다? 아니에요. 그분들이 예상하고 있는 기간이 과연 1년 내로 인플레이션 hedging 수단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투자하는 걸까? 라는 거예요. 그러지 않아도 되거든요. 어차피 그분들은 비트코인만 사는 게 아니니까. 금도 살 거고 코인도 살 거고, 주식시장에서는 충분한 재고자산과 가격을 전이할 수 있는, 즉 내가 이 기업이 사들이는 재료의 가격이 올랐을 때 내가 판매하는 물건 가격에 얹어버릴 수 있을 정도로 파괴력이 높은 기업들을 사놓으면 물가 상승을 헤지할 수 있으니까, 물가 상승에 대한 위협을 헤지할 수 있으니까 그것과 관련된 걸로만으로도 한 10% 정도는 투자할 겁니다. 그 중에 하나가 속해 있겠죠, 코인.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같은 일반적인 투자자는 저 기사 한 번에 움직일 수는 없다는, 저 사람들이 틀렸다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지만 참고해야 될 거는 저 사람들만큼 장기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돈인지, 그게 아니면 최소한 뭔가 좀 그러니까 시점을 달리해야 된다. 시간 개념을 달리해야 된다. 나는 저 사람과 함께 투자했지만 여기서 폭락이 나왔을 때 버티면 안 돼요. 저 사람은 떨어지는 그 순간에도 언제 살지를 고민할 수 있는 사람이고, 나는 샀는데 저 사람과 같이 샀는데 떨어지기 시작하면 저 사람 팔 때까지 버텨야지면 다행이죠. 다행인데 최악의 상황일 때 팔 수가 있다라는 거죠. 내가 돈을 많이 넣었어요. 그거는 이제 포인트를 삼는 게 좋습니다. 재밌죠? 이거는 뭐 알아두면 그냥 뭐라 그러죠? 뉴스를 읽을 때 되게 도움이 돼요. 왜냐면 우리가 투자를 할 때 뉴스를 안 볼 수도 없지만 봤을 때 정신적인 영향을 되게 많이 받잖아요. 저도 당연히 그렇고, 유명한 사람이 투자했다라는 기사를 보면은 설레고 막 그렇거든요. <laughs> 저도 당연한 거고. 네, 그럴 때마다 이제 생각해야 되는 게 저 사람을 필두로, 근데 그런 경우는 있겠죠. 이 사람이 엄청나게 많이 투자를 한 건 아니야. 근데 요즘 시류가 만약에 이 A라는 사람이 투자를 하면 이 사람을 팔로우, 즉 따라가가지고 투자하는 여러 투자처들이 있어요. ESG가 요즘 약간 비슷한 시류를 약간 끼고 있죠. ESG 투자가. 그 경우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장기적으로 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이 A 투자가를 내가 열심히 보고 있었는데 A 투자가가 이번에 움직이더라. 그러면은 좀 단기적으로 보고 이 뒤에 후발 투자가들이 들어오는 걸 기다리는 정도까지만 투자를 하는 수준으로 투자를 할 수 있는, 이런 식으로 내가 저 사람들이랑 자산 상황이 똑같지 않다라는 거를 생각보다는 많이 주지를 해야 됩니다. 저뿐만 아니라 이거는 사실은 운용하시는 분들은 더 잘하실 거고, 저는 private banker로서 고객분들 자산을 이제 다뤄보고 하다 보면 총 자산에서 일부가 들어가신 분들은 장투를 하시는 경우, 떨어지면 떨어졌는데 기업의 본질이 변하지 않으면 더 사요. 근데 똑같은 기업을 똑같은 분석을 얘기를 듣고 사도 거기에 투자한 돈이 내 돈의 50%가 넘어가거나 하여튼 큰 비중을 투자했으면 그렇게 못 기다려요. 실제로 끝끝내 3, 4년 뒤에 오르더라도 그때까지 기다릴 확률은 거의 제로에 가깝다라고 보면 됩니다. 한 5%도 안 될걸요? 그거 버티시는 분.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저 사람의 투자 판단이 옳다라고 생각해서 따라할 거면 저 사람이랑 자산 상황 비슷해야 됩니다. 물론 완전히 똑같을 순 없지만. 네. <laughs> 그냥 어쨌든 이 뉴스라는 유명 인사의 투자 뉴스를 받아들일 때 그런 정신적인 함정에 빠지는 걸 조금 주시해야 돼요. 조금 주시해야 돼요. 아니, 주의해야 돼요. 주의.